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토렌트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트토렌트 코인은요, 2022년에 상장한 2년 이상 된 코인이고요. 오늘 0% 정도 이렇게 보합권에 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비축한다는 행정명령에는 서명을 했지만 시장에서 기대했던 비트코인 추가 매집 계획이 나오지 않자 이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큰 하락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비트토렌트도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11월 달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 이 고점에서 많이 하락을 했지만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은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번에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 이런 고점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고점까지 뚫고도 최소한 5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 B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한 시간에 주말 야간 상관없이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정보를 드릴 수밖에 없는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요, 정보를 좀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 비트토렌트 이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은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 이곳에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5630-3259, 문자 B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절대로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고요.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